두 자리 자연수 n에 대해서 로그 n의 소수 부분이 알파라고 하네요. 그러면 로그 어, 로그 n의 소수 부분이 알파니까 이걸 n 플러스 알파라고 쓰고요. 그 다음에 알파를 영 이상 일 미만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때 어, 알파 대신에 n의 값을 구해야 되니까 알파 대신에 로그 n 마이너스 n을 대입해보죠. 그러면 이분의 일 플러스 로그 n에다가 알파 대신에 로그 n 마이너스 n을 대입하죠. 그리고 플러스 로그 사의 팔분의 n이라고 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n이 하나 남길래 문제를 봤더니 두 자리 자연수 n이라고 합니다. 그럼 n이 두 자리 자연수면 이때 요 n은 십보다는 크고 구십, 백보다는 작죠. n이 이 사이일 때 정수 부분, 로그 n의 정수 부분은 이건 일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 n은 요 n이 일이 됩니다. 일을 대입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로그 n, 로그 n 사라질 거고요. 자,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이거 n이 마이너스 일이 넘어가면 이분의 삼은 로그 사의 팔분의 n이다. 그럼 그대로 하죠. 팔분의 n은 사의 이분의 삼승. 사가 이의 제곱이니까 얘가 이의 삼승이 되네요. 그러니까 n이 팔분의 n이 팔인 거니까 n은 육십사라고 구할 수 있죠. 정답은 육십사가 되겠습니다. 어, 우리가 여기 두 자리 자연수 n이라고 했을 때 하나 우리가 정리했던 거 로그 n이 n자리 뭐 자연수다. 그러면 여기에 정수 부분, 로그 n의 정수 부분이 엔 마이너스 일이었죠. 근데 정리할 때 보통 이제 여기를 n이라고 하고 정수 부분이 n이면 그게 n 플러스 일 번째, n 플러스 일 자리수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두 자리 자연수라는 건 정수 부분이 일이라는 거죠. 그래서 n의 값까지 구해낼 수 있습니다.